음, 저는 가장 최근에 했던 일은 엔지오 청년 공익활동가입니다. 그 서남표 총장이라고 기억하실 겁니다. 아마 지역에서 한때 어, 좀 안 좋게 회자가 됐던 분인데요. 그 총장님이 계실 때 무리한 정책과 뭐 학생들에 대한 압력, 압박 때문에 후배들이죠. 네 명이 목숨을 어, 안타깝게 끊었습니다. 그 시기에 제가 학생회 활동을 하면서 많이 어, 개선점을 제시하고 또 집회 시위도 학내에서 개최하고 싸웠던 경험이 있는데 그게 제 그냥 대학 시절 자산이 된 것 같고요. 이후에도 계속 사회 참여에 대한 의식을 놓지 않고 고민을 가지고 있다가 최근에 이제 대전광역시 엔지오 지원센터를 통해서 엔지오 청년 공익활동가 활동을 하면서 어 좀 이제 정치에도 좀 관심을 더 가지게 됐습니다. 특권 정치 그리고 기득권, 불평 등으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청년과 노동자가 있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이걸 타파하고 싶어서 정치에 도전장을 내밀었는데요. 어, 제가 생각하는 정치는 그렇습니다. 어, 권력과 이런 나라의 재화, 어, 자원이죠. 자원을 누구를 위해서 어떻게 분배할 것인가의 문제에서 지금의 국회는 굉장히 문제가 많다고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로 소외된 것이 바로 청년 정치인데요. 청년 인구가 삼십오 퍼센트 가량 되는데 국회, 이십 대 국회에서는 청년 국회의원이 단 일 퍼센트, 세 명에 불과했습니다. 그만큼 청년들의 목소리가 반영되지 못했던 것이고 그로 인해서 파생된 문제가 굉장히 많았죠. 청년들 열 명 중에 여덟 명, 아홉 명은 기회가 된다면 외국으로 가고 싶어 합니다. 어, 정신질환의 발병률 증가율을 비교했을 때 이십 대가 가장 높습니다. 뭐 결과적으로, 어, 출생률이 영 명대로 들어간 나라가 됐죠. 또 하나는 노동자들의 정치가 또 실종된 것입니다. 어, 쉽게 말해서 사장님과 노동자들이 나눠져 있을 때 사장님 편을 드는 정치인은 굉장히 많은데 노동자 편을 드는 정치인은 많이 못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특권 정치, 기득권 불평등을 해소하기 위해서 청년과 노동자를 대변하는 목소리를 내기 위해 정치에 도전했습니다. 청년층에게 많이 그런 얘기를 듣는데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 그 수저 계급론이라는 게 좀 통용돼 있지 않습니까? 금수저, 은수저, 뭐 흙수저 이런 뭐 비유인데 체감을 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이. 그러니까 기성세대 중에서도 기득권, 특권층에서 그런 특권과 그런 기득권을 공고히 지키기 위해서 유리바닥이라고 표현하더라고요. 더 이상 올라오지 못하도록 하는 유리바닥을 공고화시키고 있다. 어, 부모 세대의 부와, 어, 권력과 재산마저 대물림되고 있다. 이렇게 양극화되는 것은 옳지 않다는 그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청년층이라고 우리가 청년 정치라고 이렇게 기성 정치에서 많이 포장을 하고 뭐 또 지금같이 선거 시기가 되면 많이 영입을 했는데 청년층은 딱 하나의 단일된 계층이 아니거든요. 너무나도 다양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그 작년 말이었죠. 한겨레에서 보도한 청년이 백 명이라면 기사가 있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은 서울의 수도권에 사 년제 재학 중인 대학생, 아니 청년층이 백 명 중에 열여섯 명에 불과합니다. 나머지 여든네 명은 그렇지 않거든요. 어, 결론적으로 청년층은 단일하지 않고 그 중에서도 지금 계속해서 특권과 기득권 세력과 그렇지 못한 세력으로 분화가 되고 있으며 그것이 공고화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그 중에서도 이제 소외받고 기득권을 가지지 못한 청년들의 목소리를 더 대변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일단 개인적으로 검찰개혁 필요합니다. 검찰개혁 반드시 해야 되는 사명이고 그 부분에 있어서 조국 장관의 역할이 컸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를 둘러싼 다른 여러 논란 속에서 청년들이 느끼는 감정은 내 일이 아니다라는 게 더 컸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어, 물론 제가 바라본 관점을 먼저 말씀드렸지만 그 외 다른 청년들이 어떻게 느꼈는지를 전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정치권에서 격하게 어, 싸웠지만 자기 일이 아니라는 거죠. 내 일과는 상관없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청년들은 당장 주거난도 있고요. 아니면은 비정규직으로 들어가야 되는 그런 불안감도 있고요. 어, 아니면은 심리적으로 아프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상담비가 없어요. 실제 그렇습니다. 상담비가 너무 비싸거든요. 진짜 하루하루 생존하기가 힘들고 이제 버티기가 힘든데 정치권에서 떠드는 게 내 일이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그런 소외감을 더 대변하고 싶은 겁니다. 저는. 역설적이지만 저는 어, 임대아파트에 삽니다. 국민임대주택에 살고요. 어, 빚도 있습니다. 천만 원 빚도 있고. 저는 그게 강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지금의 기성 정당이 청년층의 표심을 잡겠다고 청년 인재를 영입하고 또 이제 뭐 등록한 예비후보 분들도 어 뭐 사십, 오십 세 되는 그런 기성 세대 분들도 청년층을 대변하겠다고 하지만 실제 그 층이 아니고선 모르는 것들이 있잖아요. 저는 제가 못 가진 것을 강점으로 삼겠습니다. 제가 못 가진 자산, 제가 못 가진 재산, 제가 못 가진 연봉을 오히려 공감의 무기로 삼아서 더 많은 청년들과 만나고 설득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 국회를 가면은 국회의원들의 특권부터 폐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조사하니까 국회의원들이 상당히 특권이 많고 또 자산가들이더라고요. 연봉이 일억 오천입니다. 제가 지금 최저임금 받으면서 일했거든요. 어, 근데 그 연봉 일억 오천의 정치인들이 청년들, 최저임금 받는 청년의 삶을 과연 이해할 수 있을까요?
강남에 집이 있고 다주택자고 평균 재산이 이십사억인데 제가 국회 입성하면 그 평균 재산을 깎아 먹겠죠. 기성 정치인들, 특, 그 국회의원들의 특권 폐지, 그다음에 월급도 국민 평균 월급으로 깎고 하는 등의 조치를 하고 싶습니다. 네. 길고양이도 행복한 유성구가 돼야 한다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laughs> 약간 좀 우습게 들릴 수도 있는데, 가장 이제, 어, 가장 이제 모든 권리 중에 가장 어떻게 보면 소외되는 권리 중에 또 한 개는 동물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길고양이 마저 행복할 수 있는 도시가 된다면은 사람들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저는 뭐 굳이 비전을 한마디로 말하자면 또 그런 비전도 갖고 있습니다. 저는 국민임대주택에 살고 빚이 천만 원 있고 고양이 두 마리를 키우는 청년입니다. 중고차가 있는데 칠십오만 원 주고 사서 끌고 다니고 엔지오 활동을 하면서 우리 사회와 공익적인 가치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나라의 미래가 밝으려면 청년의 삶이 행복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나라와 청년의 미래를 위해서 어, 저를 한번 주목해 주시면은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